오늘의 집은 마전동 신축빌라입니다. 방 3개, 욕실 2개 구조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깔끔한 인테리어예요. 거실, 주방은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. 현재 마전동 쪽에서는 가격대 좋고 입주금 적은 현장들이 많기 때문에 인천 서구 쪽 알아보시면 언제든 전화주세요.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에어컨은 안방하고 거실 2대가 설치되어 있고요. 안방 욕실도 사이즈가 샤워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. 드레스룸도 있고요. 두 번째 방입니다. 메인 욕실이고요. 메인 욕실에는 워터건까지 있어서 청소하기에도 좋아요. 거실은 이렇게 여유 있는 사이즈로 나왔고요. 거실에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요. 소파자리 깔끔한 모습입니다. 주방과 거실은 분리형으로 요 안쪽으로 또 이렇게 깊숙이 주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기역자형 싱크대로 냉장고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. 식탁 자리까지 충분히 나오고 있어요. 마지막 세 번째 방이고요. 모든 방 사이즈가 넉넉해서 성인이 쓰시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. 안쪽으로 다용도실도 있고요. 인천 쪽 매물은 100% 보유 중입니다. 이사 계획 있으면 바로 전화주세요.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